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사는 하루입니다. 같이 우리의 주님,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234장 나의 사랑하는 책, 나의 사랑하는 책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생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니 어머님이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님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가 있습니다. 하나님 생각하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생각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준 이 놀라운 자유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게 하심과 또 자녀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과 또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사명들 다시 확인하면서 하나님 이 예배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 없이는, 말씀의 인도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길 잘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순종이 없으면 하나님 하와처럼 아담처럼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우리를 보내시고 만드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신 목적대로 잘 주님 영광 돌리며 주님 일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오늘 예배 또 말씀 듣는 시간이 그 삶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14편 1절부터 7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14편 1절부터 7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뇨 저희가 떡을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경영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 세상 사는 게 쉽지 않으시죠? 청년들은 실업이라는 큰 문제 앞에서 어떻게든 직장을 구해야 먹고 살고 결혼을 하기 때문에 구직하는 게 늘 무거운 일입니다. 글라스고에서 공부하신 분들도 취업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도 집에서 어느 정도 뒷바라지를 해주시는 분들은 그나마 버티지만 아무런 지원 없이 혼자서 살아남아야 되는 분들은 이 세상을 사는 것이 평범하게 큰 것도 바라지 않고 세상을 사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왜 이렇게 세상에 사는 게 힘들까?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힘들게 어렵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일까? 이걸 좀 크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이 말하는 관점으로 보면 우리 안에 하나님을 떠난 뒤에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하나의 어리석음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에 본인이 어리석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은 어리석다라기보다 아, 나는 그래도 내 방식과 내 가치와 내 생각에 맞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누구냐? 바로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리석은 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예요. 하나님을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잠언 9장 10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 말은 곧 우리가 지혜로우려면 꼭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어떻게 사는 줄 아세요? 어리석은 자의 삶의 방식이 오늘 1절에 나와 있어요. 그들은 부패하고 그들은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왜 어리석은 자는 악한 일을 쫓아가면서 하고 삶이 부패하고 가증하고 사람들에게 고통만 안겨주는 걸까? 바로 어리석은 자의 특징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심판자가 없기 때문에 내 삶을 내 마음대로, 내 기분과 본능대로, 내 욕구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부패하고 가증하고 악을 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성경에 이름이 어리석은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사람이 나와요. 누군지 아세요? 사무엘상 25장에 보면 이름의 뜻이 어리석다라는 뜻이에요. 바로 나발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나발이라는 사람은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성경에도 큰 부자라고 써 있어요. 근데 이 부자인 나발이 그 부자답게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리석음의 대표적인 인물로 나옵니다. 그가 양털을 깎는 큰 잔치하는 날 다윗이 그 부하들을 보냅니다. 다윗과 그 부하들은 지금 너무너무 배가 고픈 상황이에요. 먹을 걸 좀 나눠달라고 그래요. 이 나발의 양들이 광야에 있을 때 다윗과 그 부하들이 그 양들을 지켜준 것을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음식 좀 나눠주세요 그랬는데 이 나발이 내가 다윗이 누군지 아느냐? 그러면서 다윗의 부하들에게 아주 큰 모욕을 주고 쫓아버려요. 그리고 이 나발은 곧 다윗의 분노를 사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 나발의 부인인 아비가일이 지혜롭게 그 사태를 수습하고 간신히 목숨을 연명하죠. 그러나 나발은 결국 10일 후에 하나님이 그를 치셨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가 죽어요. 여러분, 나발의 이름의 뜻이 어리석다는 뜻이에요. 근데 나발이 어리석은 뭐가 어리석었느냐? 그가 그 마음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나발은 분명히 이스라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다는 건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그가 믿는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어만 놓고 인간에게 관심도 없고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행하는지에 대해서 심판도 하지 않은 아주 멀리 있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나발은 믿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발은 자기가 가진 부와 자기가 받은 은혜들을 어리석게 자기 고집대로 악한 일에 썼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절대 선을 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결코 선을 행할 수 없어요.
오늘 나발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라 하셨을까? 사람이 악으로 달려가고 죄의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인간 삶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막 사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 목표가 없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을 잘 모르든가. 하나님은 인간을 분명한 목적을 두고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자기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잘 몰라요. 그래서 허송세월하거나 삶을 낭비하거나 삶을 악한 일에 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삶을 주시면서 그 삶을 마지막에 계수하시는 심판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면 그 사람은 고민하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는 사람은 고민하게 돼요. 첫 번째는 죄 앞에서 고민하게 돼요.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살다가 힘들면 자포자기하게 되고 에이, 나도 모르겠다 하고 죄를 짓게 돼요. 살다가 어렵거나 탐욕이 들거나 시험이 오면 죄를 짓게 돼요. 하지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분명하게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죄 앞에서 두려워해요. 죄와 싸우다가 그 죄에게 질 것 같으면 어떻게 하냐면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탄식해요. 바울이 그런 기도 드렸잖아요. 내 안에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서로 싸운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이 탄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성령이 그 안에 계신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성령이 없는 사람은 죄와 싸우지 않아요. 탄식하지 않아요. 그냥 죄 져요. 그리고 핑계대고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교도소에 가면 다 이유가 있어요. 사람 죽인 사람부터 사기친 사람까지 다 이유가 있고 핑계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죄 앞에서 두려워하게 돼요. 죄를 두려워하게 돼요. 그리고 죄를 이기지 못할 것 같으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탄식하며 하나님, 제발 이 죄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이 유혹에서 이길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의 결과가 하나님과의 단절임을 그 사람은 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죄를 지면 하나님과 단절이 돼요. 이게 그 사람에게는 가장 큰 두려움이고 가장 큰 인생상에서 가장 큰 문제예요. 여러분, 죄를 지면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과 점점 관계가 단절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갑자기 깜깜해지는 거예요. 나 혼자 하나님이 내게서 얼굴을 가리시는 느낌을 받아요. 여러분, 사람에게 버림받는 것도 두렵지만 가장 두려운 것은 하나님이 내게서 얼굴을 돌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우리는 그걸 경험한 사람들은 죄를 무서워합니다. 죄를 두려워해요. 왜냐하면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것을 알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니다. 오늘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신다. 여러분, 놀라운 말씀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는 자가 누군가 하나님은 인생을 다 돌아보신다. 여러분, 아까 나발은 하나님이 누군지 하나님을 믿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나님 존재를 인식했지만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깊숙이 들어오셔서 관찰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는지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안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기에게 밥 달라고 온 사람들을 모욕하고 쫓아보낸 거예요. 오늘로 말하면 갑질이에요, 갑질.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걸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걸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오늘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의 길로 사는 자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날마다 의식하며 사는 자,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찾으셔요. 그 많은 사람 중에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더라. 없어요. 다 함께 치우쳐서 함께 하나님 없는 삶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꼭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감찰하시고 있음을 믿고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으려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너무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붙드십니다. 6절에 보면 하나님은 악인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와 가난한 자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 하였습니다. 7절에 보면 하나님은 세상의 권력자와 악한 자들의 계획을 뒤집으시고 그들이 떨며 놀랄 일을 준비하십니다. 포로로 끌려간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이런 하나님의 이름을 기뻐하며 찬송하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만들어 놓고 방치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인간의 역사, 여러분의 삶의 역사에 깊이 개입하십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 깜짝 놀랄 일들을 만드셔요. 하나님이 없다 하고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 목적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계심을 깜짝 놀라는 역사의 사실로 보여주시고 증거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어리석은 자입니까? 하나님을 없다 하는 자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나발과 같은 사람들. 그렇다면 누가 지혜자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붙드는 자들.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죄를, 자그마한 죄라도 죄를 두려워하고 죄를 멀리하는. 요셉이 보디발의 부인이 요셉을 유혹했을 때 그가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득죄하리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 자리를 팽개치고 도망 나오는. 여러분, 죄가 무서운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기는 것이 우리에게는 치명타예요. 가장 어리석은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모든 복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근데 세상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습게 여기고 자기 혼자 힘으로 살아보려고 하면 세상이 힘들어요. 늘 힘들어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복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쁨과 보람과 인생 사는 맛이 하나님 안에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로 사시는 여러분 되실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찬송 드리며 기도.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 아버지 주님 주님께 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께서 함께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아버지 주님께서 주님께서 주시는 길을 주의 길을 주님의 피가 주시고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말씀을 잊지 말씀하시옵소서.
주님, 주님,
아버지 주님 주님 아버지 같이 살지 않고 주님 같이 살도록 주님
주여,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시고 주님 말씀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주님 주시는 그 말씀을 기도하고 주님 말씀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참 아버지가
주여,
우리를 담대한 자로서 주님의 말씀을 지으시는 그 아버지 주님께 아버지 주님께서 주님을 주님을 내려보신 주님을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함께 계셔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희생제물로 삼으시고 아버지 순종하신 예수님과는 아버지 우리도 그 예수님을 아버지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귀한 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님,
완전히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 아버지 내 안에 이 땅에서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더 삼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일들에 내 마음을 두고 주님 싫어하시는 죄악과 우리의 아버지 발길을 담그지 아니하고 아버지 애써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외면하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말씀을 잃지 않고서는 주님의 뜻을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계시를 어찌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주님 말씀의 계시를 부어주셔서 아버지 그 말씀 속에 살아난 능력 있는 말씀 속에 좌우의 날선검보다 예리한 그 말씀 속에 나의 심령을 아버지 진리가 통행기까지 하시는 그 말씀 속에 발가벗겨진 자처럼 아버지 주님 앞에 다 아버지 보여진 자인데 아버지 주님 앞에 숨기지 아니하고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 복과 긍휼을 은혜를 아버지 마음껏 누리며 아버지 주님 앞에 회개하며 담대하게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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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주여,
때를 따라 어두운 내려왔기에 담대히 보좌 앞에 나아가도록 주님 우리가 율법과 같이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흘리신 아버지 그 모욕과 참으심, 아버지 인내하심이 나로 말미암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주여, 아버지,
나의 어떤 의로도 아니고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의로움이 아버지 나를 덧입히셔서 나로 굳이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 성도들 가정과 아버지 자녀들의 학업과 그들의 직장과 미래 가운데에 아버지 주의 도우심과 그를 따라 동행하기를 사모하며 주님께 아버지 탄식하며 울부짖으며 나아갈 때에 주님 그들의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갈 길을 잃은 자들에게 주의 아버지의 첩경을 보여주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의 등불 되시고 우리의 길이 되신 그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에 아버지 도전받을 수 있도록 말씀을 읽고 싶은 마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정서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아버지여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모든 만물을 주장하신 주님이시오니 아버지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전능하심으로 말미암아 나음을 얻을 수 있는 회복함을 얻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이루지 못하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아버지 올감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직장에 아버지 앞길로 아버지 마음 고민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앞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가정에 아버지 주의 뜻하신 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 아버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아버지 사업체를 둔 자들과 아버지 경제적으로 공급함을 겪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 만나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곱씹으며 아버지 이 시간들을 주님 동행하여 주셔서 평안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정상 재개가 되는 날까지 주님께서 안전하게 아버지 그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영국뿐만 아니라 우리 조국과 세계 만방의 열방의 주의 아버지 전능하심과 아버지 인생이 덧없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는 귀한 시간이 되어서 아버지 코로나 시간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기회였음을 고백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전능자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의 목이 곧은 백성들이 고개를 숙이고 아버지 무릎을 꿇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사탄 마귀 아버지 울부짖는 사자처럼 아버지 우리의 모든 환경 속에 서식함 노리고 있을 때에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아버지 부르짖는 성도들에게 아버지 주의 말씀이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 성령의 말씀이 아버지 검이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그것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아버지 주님께서 하신 귀한 아버지 은혜 아버지 통로 속으로 들어가며 아버지 주님 만나는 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천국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에게 귀한 값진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하나님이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아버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